안녕하세요, 덴탈입니다. 스토리를 끝내신 여러분들은 이제 내실이라고 불리는 수집형 컨텐츠들을 모아서 데미지와 편의성을 높여야 합니다. 본 영상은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영상이며 각 컨텐츠별 상세 가이드는 다루지 않았습니다. 바로 출발해볼까요? 우리가 흔히 내실이라고 부르는 것은 수집형 컨텐츠들을 묶어 말합니다. Alt L키를 누르면 각종 수집형 포인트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여기 있는 수집형 포인트 외에도 스킬 포인트, 스킬 룬, 특성, 성향 등이 추가로 있습니다. 각 수집형 포인트들은 원하는 수집품을 눌러서 전체 수집 현황을 누르면 아직 획득하지 못한 수집품을 볼 수 있고 보상 정보 보기를 누르면 수집품 개수에 따른 보상을 볼 수 있습니다. 스킬 포인트와 스킬 룬, 특성, 성향을 올리기 위한 아이템들은 Alt D키를 눌러 아이템 사전에서 원하는 아이템을 검색하시면 획득처들을 볼 수 있습니다. 내실은 서로 얽힌 부분이 많기 때문에 하나의 내실만 해서는 끝낼 수 없습니다. 섬의 마음 보상을 보시면 미술품이 보상인 경우도 있고 강해지기 위한 스킬 포인트도 섬의 마음, 거인의 심장, 오르페우스 별, 이그네아의 징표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다 해야 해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내실 컨텐츠들이 취향에 맞는다면 많은 것들을 해보시고 모두 모아보시면 좋겠지만 저처럼 내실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제가 소개해드리는 방법을 통해 최소한의 내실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템 사전에서 스킬을 검색하시면 획득처를 볼 수 있는데 스킬 포인트 물약은 모두 해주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주력기 외의 스킬들도 10레벨을 만들어야 하고 전투 레벨 55와 60을 달성하면 스킬 레벨을 12레벨까지 올릴 수 있는데 스킬 레벨 11레벨이 되면 스킬 데미지가 약 10% 강해지고 12레벨이 되면 약 5% 강해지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해주셔야겠죠? 스킬 포인트도 굉장히 획득처가 많지만 우리가 당장 시작해야 할 것은 에포나 의뢰 평판입니다. Alt J키를 누르면 볼 수 있는 에포나 의뢰에서 평판 현황 탭을 눌러 스킬을 검색하시면 스킬 포인트를 주는 의뢰를 볼 수 있습니다. 합창단 선생님과 지혜의 섬 보조사서 두 가지가 나오는데 스킬 포인트를 얻기 위해서는 합창단 선생님은 총 10일이 소요되고 지혜의 섬 보조사서는 총 14일이 소요됩니다. 평판은 하루에 한 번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10에서 14일간 매일 해주셔야 하며 다른 캐릭터로 같은 평판을 진행하더라도 추가 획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포나 의뢰를 가장 먼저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스킬 포인트를 획득하는 방법은 타워입니다. 타워는 23년 1월을 기준으로 총 3가지의 타워가 있습니다. 세 번째 타워는 1단계 입장컷이 1490이고 올라갈수록 요구 레벨이 높기 때문에 하익을 완료하신 분들이라도 스킬 포인트 물약을 모두 얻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에서 두 번째 타워는 충분히 쉽게 가능하기 때문에 50단계까지 하셔서 스킬 포인트 물약을 모두 받아주세요. 세 번째 타워는 추후에 레벨이 오르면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타워에서 모두 얻으셨다면 이번에는 모험의 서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N키를 눌러 확인하실 수 있고 모든 모험의 서를 하는 것이 아닌 루테란 동부, 베른 북부, 슈샤이어, 로엔데, 파푸니카 5개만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각 지역마다 요구 퍼센트가 다르기 때문에 필요한 요구치에 맞춰 수집품, 요리, viewpoint, 던전, 몬스터, 필드보스, 호감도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추천하는 방식은 몬스터, 던전을 완료하면 수집품이 나오는데 획득한 수집품을 모두 사용하고 나서 부족한 수집품은 경매장을 통해 구매해주시고 비싼 수집품의 경우 요리, 필드보스, 숨겨진 이야기, viewpoint 등을 먼저 진행하고 그래도 부족하다면 그때 비싼 수집품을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섬의 마음, 거인의 심장, 이그네아의 징표, 오르페우스별도 있는데 하나씩 다뤄보겠습니다. 섬의 마음은 바다로 나가면 있는 각종 섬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20개 보상으로 스킬 포인트 물약을 주기 때문에 최소한 20개는 모아주셔야 하는데요. 섬의 마음을 얻는 조건은 섬마다 다르기 때문에 20개 정도는 얻기 쉬운 섬 위주로 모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카마인의 주둔지와 오페르 섬의 마음은 점핑권 사용 시 얻기 때문에 두 개는 제외하고 나머지 18개의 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섬마다 획득 조건 및 방법을 설명하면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기로 하고 섬의 이름을 정리해드릴 테니 구글에 땡땡섬 섬의 마음을 검색하시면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18개를 추천드리며 별빛 등대의 섬을 제외하고는 아마 금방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별등섬은 좀 귀찮지만 확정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거인의 심장 최소치는 12개입니다. 스킬 포인트 물약을 모두 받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거인의 심장은 호감도와 평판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천천히 진행하셔도 되는데 6개까지는 금방 모으기 때문에 우선 6개를 빠르게 모으시고 에포나와 호감도를 매일 해주세요. 해야 하는 평판과 호감도가 많은데 하루 제한이 있기 때문에 적절히 분배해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필드보스 타르실라, 검은 이빨의 주둔지, 해적마을 아틀라스, 타워 오브 섀도우, 타워 오브 페이트 이 5개 추천드리며 각종 주화들은 하익 보상이나 출석 등에서 획득하는 것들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스킬 포인트와 풍요를 위해서 최소 6개는 모아주셔야 하는데요. 속삭이는 별, 니아마을 정화의식, 호감도 니아, 파푸니카 작살하기 헌팅 길드선 이 4개는 충분히 얻기 수월한 반면에 나머지는 모두 확률에 의해 얻어야 하기 때문에 한 번에 끝나는 분들도 있고 몇 개월 걸려도 못 먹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도 4개는 수월하게 얻을 수 있고 2개만 확률을 뚫어서 먹으면 되기 때문에 레벨이 낮으신 분들은 모아케, 혼돈의 사선, 비탄의 섬 꼭 챙겨주시고 하익 끝날 레벨이 되신 분들은 엘가시아 필드보스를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로엔 필드보스는 좀 추천드리기 어렵네요. 이그네아는 모험에서 100%를 달성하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얻기도 어려울 뿐더러 우리가 원하는 보상을 얻기 위해서는 최소 9개는 모아야 합니다. 정화룬, 스킬 포인트, 비프로스트의 열쇠 이 세 가지를 위해 최소치는 9개지만 이그네아의 징표는 초반 구간에는 없다고 생각하셔도 되기 때문에 앞서 소개해드린 수집형 컨텐츠로 기반을 어느 정도 잡아서 여유가 생기셨다면 하나씩 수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효율충인 제가 추천드리는 모험에서 지역은 아르테미스, 유디아, 루테란 서부, 루테란 동부, 토토이크, 애니츠, 아르데타인, 베른북부, 슈시아이어 추천드립니다. 요리 수집품 등 요구치가 다른 지역에 비해 수월한 편이기 때문에 위 9개를 모아주시고 해보니까 재밌다 싶으시면 다른 지역들도 모아주시면 됩니다. 각 스킬에는 룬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 룬은 다양한 효과를 가지고 있고 얻는 방법도 모두 다른데요.
우리가 주로 필요한 룬으로는 질풍룬과 풍요룬이 있습니다. 질풍룬은 우리가 매일 잡는 가디언 토벌을 통해 획득할 수 있는데 도감을 보시면 단계별로 주는 등급이 다릅니다. 영웅 이상 기준 포켈에서 엘버하스틱 라인에서는 영웅, 중나세에서 벨가누스 라인 영웅, 데칼에서 하누마탄 라인 전설, 소나벨에서 출시 예정인 가르간디스 라인은 전설 획득 가능합니다. 데칼에서 하누마탄 라인은 1415부터 소나벨 전까지 파밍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획득 가능하지만 영웅을 주는 4, 5단계는 따로 돌아서 얻으셔야 합니다. 4단계는 호칸의 헬가이아를 통해 획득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5단계는 중급 나크라세나를 통해 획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웅 룬 파밍은 혼자 빨리 잡는 게 낫기 때문에 최소한 6유물은 만드시고 노가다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풍요룬의 경우 희귀부터 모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희귀룬 하나는 거인의 심장 5개 보상이므로 앞서 내실을 진행하시면 자연스럽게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영지상인 투르에게서 얻을 수 있는데 우선 영지를 입장하기 위해서는 J키를 눌러 가이드 서기관 테오의 초청장을 수락하시고 루테란성 12시 스퀘어로 이동하여 퀘스트를 진행해주셔야 합니다. 산뜻한 첫걸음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여 영지 커뮤니티를 활성화해주세요. 이제 지역 채팅에 풍요룬 있으신 분을 찾아 해당 유저의 영지에서 구입하거나 Alt G키를 눌러 영지 추천 검색 탭에 영지들을 떠돌아다녀서 투루를 찾거나 직접 투루를 얻어서 영지 상인 활성화 후 투루를 기다리는 방법 총 3가지가 있습니다. 투루를 직접 얻기 위해서는 아트로포스 섬으로 이동하셔서 노란색 퀘스트 믿음의 배신까지 진행해주시면 에포나 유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에포나 유래 뱃속에 있는 것은 을 7일간 진행해주시면 메데리엘의 편지를 획득하는데 해당 편지를 사용하고 아트로포스에서 보라색 퀘스트를 진행해주시면 되며 영지 연구소에서 무역상인 계약 탭에 상단 계약 반보 상단 연구를 해주시면 영지에 랜덤으로 투루가 나옵니다. 이제 투루가 나올 때까지 영지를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데 좌측 상단의 집 모양 무역상인 방문 탭을 누르시면 현재 방문해 있는 영지 상인과 해당 상인이 남아있는 시간을 볼 수 있습니다. 방문 종료 시간까지는 해당 상인만 있기 때문에 만약 방문하셨을 때 투루가 아닌 다른 상인이 왔다면 해당 상인이 떠나고 좌측 상단 무역상인 방문 탭에 물음표로 무역상인이 와있다면 영지로 방문하여 투루가 왔는지 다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투루를 통해 고급과 희귀 풍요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직접 얻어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전설 단죄, 심판룬도 영지상인 마르테를 통해 획득 가능합니다. 영웅 풍요룬은 블루홀섬과 모험물을 통한 보상으로 획득 가능합니다. 블루홀섬은 미니맵 하단 프로키안의 나침반을 통해 그날 진행되는지 알 수 있으며 등장 시간을 참고하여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모험물의 경우 영웅 풍요를 얻기 위해서는 34개를 수집해야 하는데 모험물 수집 난이도가 높은 편이라 지금은 획득하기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서 내실들을 완료하시고 정말 여유가 있을 때 호감도와 필드보스 등을 통해 천천히 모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설 풍요룬은 오르페우스 별 5개 보상으로 획득 가능합니다. 이렇게 필수 내실들을 알아봤습니다. 정말 내실이 하기 싫으시더라도 소개해드린 내실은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하며 지금 하기 싫다고 해도 나중에 해야 하는 내실이기 때문에 미루기보다는 빨리 진행하셔서 효과를 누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으로 정리해서 시간이 얼마 안 필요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1일 숙제와 주간 숙제들을 모두 하고 나서 여유 시간에 최대한 진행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